이원석의 적시타로 선취점을 따내는 삼성. 강민호와 김헌곤의 연속 안타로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이어지는 4회 초 박해민의 타구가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석점을 먼저 앞서 나가는 삼성. KT도 반격의 불씨를 지피는데요. 차근차근 주자를 쌓아 3대3 동점을 만듭니다. 이어 타석에 들어선 이원석. 쳤습니다. 경쾌한 소리와 함께 담장을 넘었습니다. 어느덧 시즌 7번째 분위기를 끌어오는 이원석의 솔로포. 한 점을 도망가니 한 점을 따라 붙습니다. KT 윤성민이 희생플라이로 한 점을 만회하며 승부는 다시 원점으로. 쫓고 쫓기는 경기는 9회에 희비가 갈렸습니다. 4번 타자 강민호. 쳤습니다. 좌익수와 라인 중간에 떨어지는 안타. 빠르게 2루까지. 2루에서 세이프. 이어 지난 경기 3안타의 구자욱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멀리 뻗는 타구. 좌중간을 완전히 갈랐습니다. 구자욱의 결승타. 최종 스코어 5대4. 시즌 첫 3연승에 성공하는 삼성입니다. 박한이는 4타수 4안타 맹타를 휘두르며 뜨거운 타격감을 이어갔고 복귀 후 두 번째 경기를 치른 구자욱은 결승타를 포함한 멀티히트로 복귀 전 활약이 단발성이 아니었음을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특별한 비결이라기보다는 그냥 이제 오랜만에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좀 힘이 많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감독님께서 좀 힘 빼고 좀 천천히 시작하라는 식으로 말씀해 주셔서 가볍게 치다 보니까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제 승리로 9위 NC와의 승차를 0.5경기로 바짝 좁힌 삼성은 오늘 수원에서 4연승에 도전합니다. 생생베이스볼 김다나입니다.